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신가요? 오늘 여울이와 함께 소개할 산책 코스는 이성계를 도와 조선개국에 공을 세운 개국공신의 묘역이 있는 구정남재 묘역공원입니다. 경기도 문화재자료 제114호로 지정된 곳이기도 한 별내 역사 문화공원입니다. 언제나 강요해도 지나치지 않는 안내사항이니 한 번 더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비료 과정을 거치지 않은 개똥은 비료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여울이와 산책 한번 해볼까요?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Vento, eu canto para ti. Eleva minha alma.
고생하셨어. 여울이 다 먹었어? 응? 구정남재 묘역공원에는 아카시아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 산책하는 동안 아카시아 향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연인 또는 반려견과 아카시아 향기를 맡으면서 즐겁게 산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살이 진짜 너무 많이 쪘네요. 오늘부터 다이어트합니다. 항상 부족한 곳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